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79년 기미생 양띠의 2월운을 한번 볼게요. 자, 2월이라는 것이 양력이에요. 근데 음력은 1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런 거를 우리가 이번 구정이 22일이에요. 1월 22일이면 이제 이 설날인데 이때 음력으로 1월 1일이 됩니다. 근데 우리 동양학에서는 요걸 따져. 입춘을 기준으로 해갖고 전해와 지금 돌아오는 해가 바뀌는 거예요. 입춘 전에는 아직도 전해야. 그렇지만 입춘이 요번 해는 뭐냐면 2월 4일이 입춘이에요. 2월 4일이 지나야지 진정한 토끼 해가 된다. 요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하는 2월은 정초 1월 운인 거예요. 음력으로 따져서 진짜로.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연운세를 올렸는데 연운세 보셨을 거예요. 자, 연운세는 1년은 12달이죠. 12달이면 12달의 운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각 달에 1년 12달에 다 좋지는 않거든. 어떤 달은 좀 나쁘고 어떤 달은 좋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 달이 나쁘다 해갖고 그것이 굳이 1년 전체 운하고 같이 보는 건 아니에요. 나쁜 달은 나쁘구나, 좋은 달은 좋구나. 근데 1년 전체 운이 괜찮아. 아니면 1년 전체 운이 뭐 조금 껄쩍지근해. 뭐 거시기 안 해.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융통성 있게 봐주셨으면 고맙겠네요. 자, 일단 그러면은 지금 기미생이니까 양띠죠. 양띠는 요런 특성이 있어. 굉장히 그 자기주의가 강하고 현실주의자이면서 에고이스트예요. 엄청나게. 그리고 자기 것에 대한 집착은 굉장히 강해. 근데 또 한 가지 저기 한 것은 남한테 의지하는 그 의타심은 별로 또 없어요. 자기 스스로 해결하는 그것은 또 강해. 양이 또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그 뭐라 그러나 그 바로 현실주의자라 그랬죠. 자기 앞에 거는 다 이렇게 잘 본다. 근데 좀 멀리 떨어진 거 요런 거는 생각, 아니 뭐 그때는 그때 가서 일단 내 앞에 있는 현실이 중요해. 요러한 성향입니다. 양이. 요건 좀 이제 아셨으면 좋겠고. 자, 운은 그럼 어떻게 되는가? 아이고, 엄청 바쁘게 돌아가시네. 오, 어유, 우리 그러잖아. 뭐 하고 뭐 볼 시간도 없다 이런 얘기 하는데 바쁘긴 엄청 바쁠 거예요. 요럴 때는 건강 좀 챙기셔야 돼요. 그리고 이 달에 특히 조심할 것은 우리가 이제 성숙한 여인의 마지막 끝판왕 하면 누구예요? 과부. 응? 또 장녀, 장사꾼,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하여튼 뭐라 그럴까, 나한테 뭐 이득을 주기보다는 내 것을 뺏어 가는데 뭐 좀 더 능력이 있겠죠. 요런 사람과 뭐 혹시나 계약할 일이 있다, 건수가 있다, 요럴 때는 한 가지로 이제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마지막 사인하기 전까지는 엄청 조심을 해야 돼. 아, 내가 이렇게 뭔가 왜 낮에 돌아서고 나서 아차 이러지 마시고 좀 더 굉장히 신중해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으네요. 자, 그리고 자, 이달에는 특히 남의 집을 이제 방문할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는 조금 이제 좀 삼가했으면 좋겠다. 비록 영업상의 일이라도 밖으로 끌어내 갖고, 내가 뭐 밥이라도 사가면서 그렇게 해서 일을 완성을 시켜라. 내가 그 집을 가는 것은 지극히 구설수가 따라올 수 있다. 요거 이제 좀 지켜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전자제품, 전기제품, 아니면 혹시나 또 이제 악기를 다루시는 분이 악기를 이제 바꾼다거나 뭐 새로 산다거나 해서 그러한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요럴 때는 이달에 하지 말고 그냥 다음 달, 다음 달 이렇게 미루세요. 이달엔 뭔지 모르게 좀 껄쩍지근해. 나한테 나중에 괜히 날 귀찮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그런 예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달에 이제 한 가지는 왜 우리가 예를 들자면 뭐 강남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태원이라든가 아니면 또 뭐 하여튼 홍대 입구라든가 이렇게 젊은이들이 많이 모여서 그 젊은 청춘의 기가 그냥 뭐 감당할 수만 하지 못하게 넘치는 곳 있죠. 이런데 일부러 가세요. 가갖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거기서 뭐 또 사 먹고 가면서 그 길을, 젊음의 길을 왜 받아오세요. 79년 나이 적은 나이 아니에요.
그 젊음의 기, 20대의 기를 당신이 받아오면 그만큼 당신이 행운의 그 기운을 받는 거, 움켜쥐는 거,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요거 필히 한번 하세요. 응? <laughs> 자, 그리고 이런 얘기 뭐 저런 얘기 다 했는데 이 이외에 일들이 또 많잖아. 이 이외의 일들에 대해서는 카드로 한번 기둥을 쳐봅시다. 응? 자, 카드의 세계로 들어가서 우리가 좋은가 나쁜가 이 운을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를 뽑아갖고 좋은 운을 뽑아야 되는데 뭐부터 해? 좋아요, 구독. 일단 그거부터 누르세요. 자, 어휴, 이게 뭐 완전히 나 안 뽑아주면 나한테 뭐라 그럴 것 같아? 자, 이쪽에 또 하나 더 뽑아 봅시다. 자, 여기서 또 하나 뽑아 봅시다. 자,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 아유, 남령남자네. 바쁘게 댕기래네. <laughs> 자, 이것은 남령남자는 바빠갖고 양쪽 팔을 벌려갖고 막 이렇게 댕기면은 행운의 행자가 되는 글자입니다. 근데 바쁘지 않고 빵꾸 깨고 게으름 피면 행운의 행자는 양팔이 늘어져 갖고 남령남자가 되고 중간에 이거 아주 그 좋지 않은 것을 품게 됩니다. 바쁘게 댕기세요. 자, 그 다음에는 어이구, 역잠역자는 우리가 요즘 말로 하면 휴게소야, 휴게소. 바쁘게 댕기다가도 내가 좀 쉬엄쉬엄 좀 이렇게 휴식을 취해야 되겠다, 요겁니다. 자, 그렇게 너무 바쁜 중에서도 휴식을 취해라. 다음에는 어떠한 카드가 되노? 아이구야. 당신 이달에 뭔가는, 어휴, 이건 이제 빛날 인자인데 칼을 숫돌에 반짝반짝 갈아갖고 아주, 야, 이거 뭐 호박이라도 한번 쓸어봐? 모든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어? 왜? 칼을 숫돌에 갈아서 번쩍번쩍 빛나면 이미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행동만 취하면 되는 거야. 당신의 행운은 이미 다 돼 있어. 당신 스스로 한번 이걸 진짜 행운으로 만들어갖고 당신 품 안에, 당신 손아귀에, 당신 지갑에 한번 다 넣어봐 봐봐. <laughs> 자, 제가 그 기운을 받게끔 한번 같이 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 기운을 받으세요. 막.